지금 조금 비가 와서 흐립니다. 근데 하늘은 또 엄청 맑아요. 오키나와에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 전 자다 깼어요. 또 저쪽은 밝고 여기도 흐리고. 내려서 한번 날씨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뿅. 저기 오키나와가 보입니다. 바다색 보이세요? 저기 육지랑 가까운 데는 완전 에메랄드. 근데 뒤에 살짝 흐린데 내일하고 모레하고 금요일은 맑다고 합니다. 비가 또 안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구름은 많고. 어쨌든 저희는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3시 50분. 공항에서 1시 50분쯤에 한국 인천공항에서 출발했으니까 거의 2시간 딱 걸리네요. 뿅. 비행기에서 내려서 이 88 스테이크 유명한 그걸로 뜨던데. 그치? 우리는 입국 심사를 하러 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약발이 먹는 거 아니야?
수화물 안 찾아도 되지. 야빠리 스테이크. 여기 스테이크 집이 여러 개가 있어.
약발이 스테이크 아니야?
거의 비행기에서 10번째 이내로 나와갖고 유명한 걸 다 걸려있네.
그렇지.
여기도 근데 그러니까 오사카나 우리가 다른 데 갔던 데는 도심지하고 공항이 조금 멀었잖아.
응. 그지, 그지.
여기도 한 20분, 30분이면 가네.
후쿠오카 같은데 가깝네.
후쿠오카는 진짜 나가면은 도심이어가지고.
후쿠오카 조금 해가지고
지금 배가 너무 고프고 밥을 그렇게 먹고 왔는데 배가 고프고
배가 고프고 배가 또 고프고. 그럼
너무 귀여우시고
귀여워. 귀엽고 행복하고 배가 고프고.
우리는 기내 수화물로 가져왔기 때문에 아마 여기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바이. 입국 수속도 별로 안 걸렸고 이제 여기 모노레일이라고 저기 적혀있는데 저거를 타러 가야 되거든요. 저 모노레일을 타고 조금만 가면은 그러니까 지금 엄청 여기가 더워요, 더워. 옷을 반바지 많이 챙겨오길 잘했어. 오키나와 공항이고 되게 조그마네요.
모노레일. 여기로 가서 저걸 따라. 이 집 여기 몇 층인데? 일단 가보지 뭐. 저기 모노레일이라고 써있긴 하네. 근데 일로 가래. 가서 올라갈 수 있겠지 뭐. 이런 게 많네요. 이런 약국. 역시 공항은 비싸. 올라갑시다. 빅카메라 여기 유명하다. 봅시다. 우리가 가야 될 여기 무슨 역이었지? 스바라시?
아, 너 때문에 자꾸 까먹잖아. 어제부터 이름을 자꾸 바꿔.
스보가와?
스보가와, 스보가와.
스바라시 아니야?
스바라시는
스바라시가 뭐지? 대단. 아니, 그거
스보가와.
아, 스보가 원래 겐초마야? 겐마초역? 어쨌든 거기가 시내인데 저희는 숙소로 먼저 가서 체크인하고 <laughs> 슬슬 걸어 나올 거기 때문에 일단 스보가 역으로 갈 겁니다.
스바라시. 대단하네.
근데 아까 왜 그렇게 말했어?
뭘? 아니, 나는 그냥 물어본 건데 자기가 그래놓고.
됐어.
더워 죽겠네.
이런 남학생 쪼리 저런 거.
땀나, 땀나, 땀나.
아유, 지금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아, 후드티 입고 온 거 약간 잘못된 일입니다.
아, 후드티 챙겨오지 말걸.
근데 이거 원피스라 내가 지금 벗을 수도 없고 참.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팔이라도 좀 걷어봐.
여기가 입국하는 데야? 아, domestic.
여기 domestic, domestic.
국내선. 그러니까 같은 층에 있어서.
말하지.
역시 일본 가짜의 도시답게 인형뽑기가 공항에도 있네요. 근데 진짜 한번 가자. 뽑기 일본 뽑기방이 진짜 잘 돼 있거든요.
백화점에서 앞뽑기면 직원한테 걸어달라 그러면 뽑기에 조정해준대.
맞아 맞아. 맞아. 한국은 그냥 돈 쓰면 끝이지만 여기 라운지네 여기.
여기는 어떻게든 없게 해줘.
일본은 돈을 많이 썼는데도 손이 없으면 그냥 주거나 직원이 도와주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요 앞에 지금 시간이 보이지? 봐봐.
3시.
아니, 3시간 3분 몇 분째 찍히고 있잖아.
아, 그러네.
근데 이거를 내가 보이게끔 welcome to 오키나와. 내가 보이게끔 바꾸고 싶은데 이거.
그게 너 허용해 그게?
근데 굳이 이제 내가 얼굴 안 나와도 되지. 그럼 우리 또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맞아. 잠깐만, 모노레일 더 가야 됩니다. 생각보다.
뭐라 해?
아니, 뭐 하나 사 먹을까?
가서 가서 먹는 근데 공항에 너가 먹다 보니까 그
아래 가서 먹어야지. 너무 답답하고. 잠깐만, 잠깐만.
타마고 샌드?
타마고 샌드.
어.
그렇긴 한데.
그거 먹고 싶다 그랬잖아.
그냥 일단 가다가 보이면 먹고 안 보이면 안 먹으렵니다.
그게 한국으로 치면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 여기 추워요.
여기 오사카랑 똑같이 생겼어, 공항.
안에 더웠는데. 여기 약간 오사카 공항이야. 그런 느낌. 근데 여기 약간 제주도 공항 같아.
아, 맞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야자수. 아, 일본은 좌측 통행이어서 제가 방금 절로 간 거는 사람이 없었지만 그건 안 됩니다.
자치통행이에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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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비가 조금 와요. 그래서 저희는 저기 모노레일로 갈 겁니다.
잠시 끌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기 자판기에 나라요.
나 이 가방 좀 올려줄 수 있을까요?
비가 조금 와요. 근데 상관없다. 우리가 은근 날씨 요정인 것 같아. 오사카 태풍이 그때도 사실 그것도 사실 안 왔었지.
이것보다도 안 왔어. 네가 이거보다도 안 왔어.
억까였어. 근데 여기도 나하 시내까지, 나하 공항이 나하 시내까지 그렇게 멀지 않아서 어른들이나 애기들을 데려오시는 분들께는 아니 택시를 많이 탄다고 택시를 많이 탄다고 하더라고요.
추천드려요. 여기서 제가 알아본 결과 700에서
그럼 이제 7,000원, 9,000원? 그럼 우리 택시 탈 걸 그랬나?
그 정도 나오네.
왜 말 안 했어?
어?
아니야, 또 모노레일 근데 비가 와도 하겠지.
모노레일 맛이 있지.
이게 방수가 된대 그냥.
내가 가지고 물에 들어갔대?
그 정도면 뭐 되겠지. 여기 모노레일. 여기 개찰구. 아, 여기서 티켓을 뽑아보겠습니다. 일로 와. 상준아 일로 와. 이렇게 오시면 이건 너무 어려워. 두 명을 누르고, 아 잠깐만, 한국어를 누르고
스보가와.
스보가와. 근데 우리가 여러 번 탈 거면은 취소. 1일권은 좀 그러겠지? 그냥 스보가와까지만 갈까?
일단 여기선 스보가까지만 가고
그래서 여기 이거를 이면 돼요. 나 있어, 나 있어.
나도 있는데.
일단 잠깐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꺼냈어. 꺼내줘.
천엔 그냥 내?
1,000엔 넣으면 돼. 여기에 돈을 넣으면 거스름 돈이
여기로 나오네.
자동으로 나오고 그걸 넣어주세요. 승차권이 한 장, 두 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시 여기 앞에 오면은 이렇게 있죠. QR코드를, 아, 여기, 아, 저기 막 망가지는 거네.
저쪽으로도 갈 수 있는 거.
이렇게 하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딱 열려서. 야, 무슨 방면으로 가야 되냐? 아, 저기 써있네. 스보가, 예. 스보가 써있네. 저기 5번.
저기서 어디?
원래 일본이 승차권을 저기 이렇게 넣는 옛날 형식이었는데 이제 QR코드를 딱 찍는 걸로 바뀌었다고 최근에.
맞아. 넣고 나오면
나갈 때도 찍고 그냥 그 앞에 버리는 거. 그럴 거면 그냥 교통카드
그러니까 교통카드를 도입하는 게
대다. 여기 한국말이 진짜 잘 됐어. 일본은 진짜. 아, 맞다. 비가 오는구나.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모노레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모노레일을 타야 돼. 야, 어느 방향으로 타야 돼?
어?
어느 방향으로 타? 똑같은 건가?
아니, 이쪽은 반대쪽인데 또?
아니, 근데 이걸 돌아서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모노레일. 그거 너무 듣고 싶어. 일본 그 신호등. 신호등 되게 일본 신호등이잖아. 땡땡 땡땡. 이따 너 들으면 기억나. 원래 저 멀리 갔던 건데 지금 비가 와서 안 보이는 거야. 멀리 날 거야. 저 밑에도 모노레일. 모노레일이다. 오사카랑 후쿠오카에서 지하철.
여기는
아, 저 밑에 쪽으로.
귀엽다 생긴 거.
에버라이 같아.
어, 맞아. 기대된다. 그냥 다.
나와야 돼요. 이런 거 감성 있는데 지금
응. 전투기 전시회 가봐.
뭐가 있었어?
전투기.
근데 여기 지금까지 왔던 일본 중에 한국인이 제일 적은 것 같아. 지금 중에 일본인 거. 비행기 빼고는 일본 지하철은 음식물 섭취 금지입니다.
물 어디다 놨지?
내 가방에 있어.
아,
택시를 타고 가도 될 것 같긴 해. 근데 저희는 뭐 좋은 추억이고.
그럼.
사실 어른 2명 하면 우리가 지금 560엔 냈거든요.